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다시 고백할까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읽고 순종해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어갈 주의 교회여
두 손 들고 고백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 말씀에, 그 말씀을 따르려고 애쓰는 자, 그 말씀 앞에 서려고 주님 앞에 서 있는 그 자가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 시간 주여 외치시며 나아갑시다.
제사십이 장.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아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사람들은 어떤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하늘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사방에 두려움이 넘치고 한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상황에서 이 기브온에서 돌아온 요하난을 비롯한 군대 장관들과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찾아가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방금 말씀처럼 성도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하나님께 여쭙는 것은 참으로 적절한 태도입니다. 단언컨대 이러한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고 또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아, 근데 우리는 통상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로 점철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기도란 본래 하나님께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질 때 그 뜻을 쫓고 이룰 수 있도록 또한 기도로 간구하는 것이 아, 기도의 본연의 역할입니다. 아, 근데 오늘 말씀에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이 절과 사 절을 보면 백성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하고 예레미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했습니다. 아, 이것은 아마도 아, 자신들이 하나님의 진노 중에 있으므로 마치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한 것입니다. 음, 그러나 예레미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해줌으로써 하나님의 진노가 죄와 불순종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패역하고 굳은 마음을 심판하여 돌이키시기 위한 것이지 언약 백성을 저버린 것은 아님을 그들에게 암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면 다시 한번 표현이 바뀌어지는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다 라고 아, 마침내 이 백성들은 그러면서 아, 우리 하나님이라고 호칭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가 좋든지 나쁘든지 무슨 말씀이든 아, 하나님의 그 응답을 따르겠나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좋든지 내가 싫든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로 바뀌어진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징계의 효과이고 심판의 목적입니다. 아, 저들이 이런 상황이 되어지자 그제서야 돌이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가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지혜이고 은혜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죄에 한번 빠져서 그 죄를 신속하게 회개하지 않고 죄를 탐하는 지경에까지 들어가게 되면 결국 심판과 징계를 피하지 못하는 허망한 지경까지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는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망하고 유다 백성들도 다 끌려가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돌이키고 회개하지 않다가 그렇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를 자꾸 허용하지 마시고 또 죄를 남겨두지 마십시오. 모두 다 쏟아내고 하나님의 성결함으로 옷 입으십시오. 징계와 심판의 자리까지 가지 마시고 회개와 은혜의 자리에 머무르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마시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아, 그분 앞에 나아가십시오. 회복과 충만의 은혜가 넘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